디지털.
아, 이거 다시 그 동영상 드리겠습니다. 이게 배송 중에 여기 연결하는 핀이 하나 빠져 있었어. 파워 나가는 핀이. 그래서 다시 점검해서 세팅해서 보내드릴게요. 일단 원장님과 handpiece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거 전혀 문제가 없고, 자, 이, 찍어. 그대로 좀 보여줘. 자, 일단 요게 이제 삼구 handpiece죠. 삼구 handpiece를 일단 꽂으시면은 이렇게 가까이 보죠. 이게 컷이에요. 컷이고 coag고, coag 여기 불이 나, 불이 들어오죠. 그러면은 여기다 대시면은 cut branded one으로 해놨어요. 여, 여, 여기 붙여. Branded one입니다. 파워, coag 파워. Brand one 파워, coag 파워. 뭐 이거 정도는 충분하실 거고, 이제 sealing 문제인데, sealing을 쓰시려면은, 음, 이게 다 sealer들이에요. Sealer는 이 모드에서 coag에 불이 들어오는, 지금 coag에 불이 들어오는 이 모드에서 여기 꽂고 쓰시면 돼요. 따로 별도의 bipolar 모드로 bipolar만 쓰실 수 있는데 이건 굳이 쓰실 필요가 없으세요. 그러니까 이걸 하나 다 끝납니다, 그냥. 그래서 sealing 접지가 필요 없지만 대놓으세요. 수술까지 겸하니까. 그래서 이 sealer를 쓰시려면은 지금 이거 백이십밖에 안 났습니다. 파워면에서는 탁월할 겁니다. 코아, coag 모드, 컷 모드, 컷 모드 백이십, 컷 모드, coag 모드 백, coag 이로 해놓으실 수도 있어요. Coag 이 반응이 바로바로입니다. 이 벳실러는 진짜 기존의 리가쇼나 이런 것들, 고가의 리가쇼나 이런 것들 인이용 것도 출력이 약해서 동물용으로 파워 끝내주게 빼놓은 거예요. 이거 뭐 에이에스 걱정하게 뭐 계속 되, 삼 년 이상 뭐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쓰시면, 이거를 reusable이니까 blade가 안 나, reusable은 blade가 없습니다. 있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쓰시면은 진짜 sealing기, 고가의 sealing기 안 사셔도 이걸로 충분하실 거예요. 자, 다시 세팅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원장님한테 뭐 원장님 만족하셔서 끝까지 에이에스 해드릴게요.